하지만 너에겐 즉시 회복 포션이 없지. 흰 나무밖에 없으니까
아, 왜 빨간 눈이야.
토끼?
이 주제. 자, 고기를 먹고 다.
바다다! 맵의 끝을 본 것 같아. <laughs>
길을 막지 말라, 나무.
친구!
에?
드디어 나는 종착역이야 여기.
종착역이야? 안돼! 어, 살았구만.
여기 바다일세.
끝도 없이 펼쳐지는가.
바다는 보트를 타고 건너야 되지. 이왕 이렇게 된 거 유적지나 찾아볼까 여기서. 아니 desert가 다시 나오는구만.
리버.
아, 나 이제 집으로 가고 싶은데 여기까지 와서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 뭔가 너무 아까운데?
허허이.
야, 물에나 들어가 거미 자식아. 너는 헤엄이나 치고 있으라고 멍청아. 아니야, 난 creeper 넌 오지 말고.
좋아, 대충 다 왔구만.
굳이 여기까지 안 와도 NPC 마을이 주변에 있었지 않을까 혹시?
그럴 것 같아, 왠지.
왠지 느낌이 그렇지.
어.
맞지? 딱 마이너스 2000까지만 가고 나는 집으로 돌아간다.
자, 이제 위로 올라가면 되는데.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쌓고 올라갈 게 없어.
나무, 나무.
없어.
주변에 나무가 없다고? 어디 그럴 수 있지?
맨손으로 캐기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 너무 높이 있어.
흙을 캐 그럼.
그렇구만. 아,
자, 마이너스 2050까지 와버렸네. 자, 이 평지만 둘러보고 여기에 없으면 돌아가도록 합시다. 이건 편집감인데?
이거 그냥 통편집감인데 이거 영상이?
진짜 편집감인데 이거는?
정말 길 찾다가 끝날 것 같아 게임이 오늘.
진짜 길찾다 끝나 이거.
큰일 났어. 나 일단 템 좀 찾아야 될 것 같아.
있으면 소름, 없으면은 슬픔. 야, 편집감이야 이거 진짜.
다 왔나? 정말 찾았다!
아이템?
Yes!
Yes.
Yes! 아, 이제 좀 안정이 되는구만. 근데 그건 그렇고 철갑바 다 너무 똥이 됐어.
NPC 마을을 찾고 싶소.
자, 다시.
안되겠다. 일단 집으로 돌아가서 뭘 하든지 해봐야겠어.
난 일단 여기서 다시 또 찾으러 갑니다.
바다가 넓네요.
Extreme Hill. Extreme Hill.
랄랄라. 야, 나 거의 다 왔어!
다와가!
거의 다 왔어, 집에!
다와가!
드디어 100건! 아, 이게 얼마나 오래 걸린 거야! 아, 드디어 집을 볼 수 있게 되었어. 야, 그쪽 지옥 상황은? 지옥 상황을 여기 하라.
여기 상황
뭐 유적은 찾았나?
유적 찾으려면 멀은 것 같습니다.
지옥 유적 빨리 찾게나.
꽤 멀리 왔는데 아직 코빼기도 안 보이네.
코빼기도 안 보여.
음. 야, 내가 얼마나 나 지금 다시 돌아가야 될지도 몰라.
너무 멀리 간 거 아니지? 어? 왜?
되게 멀리 왔어.
야가 나 집 좌표가 어디지? X가 마이너스 30이 아니던가?
X-30, Y 66, Z 198.
그렇지. 거기다. 야, 나 거꾸로 가고 있었어.
에, 멍청이.
일로 가야 되네.
이 멍청이.
아니야. 거꾸로 간 거 아니네. 저 똑바로 가고 있었네.
으흠. 그렇구만.
Z가 198이라 했지?
음흠.
좋았어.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어.
음.
거의 다 왔어.
그거 지옥 유적이 뭐 어떻게 생겼다 그랬지?
그냥 네더 벽돌 겁나게 있어.
아, 그래?
어.
에... 응, 응, 음, 음,
여기 근처인데? 어, 야! 야! 나 스켈레톤 잡던 흔적을 찾았어, 드디어.
왜? 오.
안장은 못 구하고 여기까지 왔어.
에,
우리 오늘 아무것도 이득 본 게 없어. 아니야, 사탕수수는 하나도 안 자랐어.
에, 에헤, 겁나 슬프네.
진짜 슬프다.
어, 와, 겁나 슬프다 진짜.
너무한데 이거 좀. 지옥 유적 아직 못 찾았습니다. 나 집 찾았다. 하.
찾았느뇨.
찾았느뇨.
야, 나 진짜 지금 X 마이너스 800까지 왔거든?
X가 마이너스 800이야?
어, 다시 돌아갈까?
이야.
아니면 조금만 더 가볼까?
조금만 더 가봐.
그래. 그래.
<laughs> 가죽이 아이템에 13개나 있네?
헤헤.
자, 양고기는 충분히 있으니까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에다 포션을 넣어놔야 돼.
뚜루루루루
아싸, 끈끈이 슬라임볼로 만들 수 있는 게 그거지.
뚜루루루루. 끈끈이 피스톤.
아니야, 끈끈이 피스톤을 만들면 안 돼. 줄, 줄, 줄 가지고 이거지. 그렇지. 끈을 만드는 거지.
그렇지.
끈은 아주 사랑이야.
와이어를 만드셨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와이어인가? 그거 있잖아, 동물들 끌고 다니는 거.
동물 끌고 다니는 거?
너 모르는구나.
그게 뭐지?
아니, 이 자식.
그게 뭐지?
다이아몬드 10개야.
와,
뼈다구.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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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많은 건가?
잠깐만, 금.
애플 쉘.
야.
그거 유적이 네더 블럭이라 그랬지? 찾은 것 같거든?
찾았다고?
왠지 느낌상이 딱 그거야.
찾았어?
성같이 생겼어?
어. 야!
찾았다.
왔다!
찾았다.
마!
왔다.
와, 파크모가 한 건 해내는구나.
찾았다. 애플아. 찾았다. 드디어 나도 한 건 했다.
아, 파크모가 한 건 해내는구나. 자랑스럽다, 파크모씨.
그래. 조금 더 가보길 잘한 것 같아. 좋아, 좋아.
완벽해.
근데 멀어.
자, 이제 뭐라? 자, 좌표를 불러보시기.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900
900
Y 61 Z 2.
Y 요요 61 Z 2. <laughs> 겁나 많네.
<gasps>
겁나 머네.
겁나 멀어.
자, 가죽이 모자라네.
으아! 블레이즈가 나 마중 나와. 에휴, 아유, 아유. 이러지 마시와요. 파크모 무서워요.
책장 4장밖에 못 만들었어. 아.
에이. 그럼 나는 먼저 도착했으니까 좀 둘러보고 있을게.
자, 잠깐만, 잠깐만.
엄마. 와이?
내가 거기서 구해와야 될 아이템을 다 말해줄 테니까 한꺼번에 구해오면 되잖아.
그래?
자, 블레이즈 막대를 한 5개 정도 얻어와.
5개? 응.
그리고 거기에 맵을 돌아다니다 보면 지옥 사마귀가 있어.
사마귀?
빨간색 무슨 채소같이 생긴 거 있어.
응.
그거를 얻어와.
그거만 있으면 돼.
그거 2개만 있어도 모든 게 완벽해진다.
근데 블레이즈 잡아야지 막대죠. 싸워야 되는구만.
싸워야지. 당연한 소리 아닌가.
그렇구만.
광물을 넣고
싸워야 돼.
블럭을 넣고 책을 넣고.
일단 주변에 상자가 있는지 좀 봐야.
블럭에 나무는 많다 아직.
좋아.
많아는 씨앗 뼈. 뼈가 이만큼 필요하나?
자,
우리 광물 되게 많다. <laughs>
정말?
어. 아니야, 철광석이 턱없이 부족해.
덤벼. 막대기를 안 줬어.
언젠간 줄 거야. 계속 잡아봐.
응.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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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야. 아, 그 우리 안장 구하러 거기까지 갔는데 내가 어떻게 거기까지 갔. 아, 맵을 또 돌아다녀야 돼.
안장이 없어.
아, 안장이 필요해.
아, 안장이 있어야 뭐 돼지를 타보든 말든 하지 말을 타고.
저기 횃불 내가 설치한 건가?
어,
아니, 뭐 왜?
뭐야, 뭐야,
죽는 거 아니지, 죽는 거 아니지.
뭐야 이거? 뭐 네더 뭐 까만 스켈레톤한테 한 대 맞았는데 피가 쭉쭉 떨어지네.
Wither skeleton 만났냐? 아, 그래, Wither skeleton. 얘는 나중에 우리가 그 약탈검을 들고 그놈을 잡을 거야.
어, 응. 겁나 놀랐네 진짜.
아! 아프잖아. 아, 친구. 활전 하자고, 활전 하자는 거야, 지금. 친구. 아니, 몸빵 2대1 다골 친구. 넌 내 친구가 아니야. 너 거기 절교다, 이 자식아.
아니 겁나 블레이즈 같은 소리는 겁나 많이 나는데 블레이즈가 없어.
<laughs> 맵 좀 돌아다녀봐. 저 뭐야. 오징어잖아. 아, 뭐, 딱.
상자구만. 금말갑옷, 철말갑옷인데. 어우, 심장 쫄려.
금말갑옷, 청감. 야, 혹시 유적 상자에도 안장이 있지 않을까?
그런가?
여기 혹시 있을 수도 있잖아. 잠깐만, 나 이 스켈레톤 50m 걸렸어.
그렇네?
어?
야, 말 갑옷이 있다는 거는 안장 드랍이 충분히 가능하단 소리 아니야?
잠깐만. 이놈, 이 스켈레톤을 두 대 톡 때려놓고 겁나 멀리 간 다음에
애플씨, 그거 구해야 되는 게 혹시 Nether wart야? 이름이?
어?
Nether wart?
맞아, 맞아, 맞아.
아싸, 많다.
아우, 렉 걸리네.
많구만.
저기 저 스켈레톤이지. 자, 블록 50개를 쓴다. 아, 50개가 없잖아.
자, 신중해져, 신중해져.
아, 얘는 여기 블럭 이름 뭐지?
자, 간다, 간다, 간다.
여기서만 자라나네.
스켈레톤이 가까이 오거나 하진 않겠지? 뭐야, 스켈레톤 사라졌어. 아, 저놈이구나. 자, 자, 자.
두 개만 있어도 모든 게 완벽해진다고?
50m 보일 건데?
블레이즈가.
<clears throat> 아유, 잠깐만, 내 컴퓨터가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지금
아, 컴퓨터 바꿔라 좀.
재부팅 되고 지금 마크에도 지금 문제가 생겨가지고 지금 좀 그렇게 됐는데, 자, 그 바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아이, 아시다.
자, 아니, 엔더맨 댄싱!
얍. 엘로로라호.
뭐야, 엔더맨 갑자기 순간이동했는데?
엔더맨이 순간이동을 하지 그럼 뭐랍니까?
아, 그러네.
멍청하구만. 자네 생각보다 멍청해.
스켈레톤이랑 한판 한다.
Hi. 오케이. 내가 이겼군.
아! 됐어, 됐어, 됐어.
오호호호호호호.
됐어. 놈을 잡는다.
블레이즈 막대기를 내놔라. 좋았어. 두 개가 생겼다.
야, 블레이즈 막대. 아, 신의 한 수. 야, 그 지옥 유적에도 그거 있지 않냐, 안장?
안장?
안장 뜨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옥 유적에도
있을라나? 잠깐만. 뭐야 이거?
있을걸? 잠깐만, 일단 50m를 거리를 재자. 스켈레톤 50m에서 잡는 거 맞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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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아니 자꾸 어디선가 불타는 소리가 나는데 블레이즈가 어디인지를 모르겠어. 아, 저
아, 뭐 흙이 모자라.
일로 와 임마.
아, 블럭이 모자라.
아,
아, 날 건들지 마, 이 거미 자식들아. 가스럽게.
일로 와서 당당하게 싸우자 블레이즈.
블레이즈 주제 지금. 자, 지금 여기가 Z-59인데, 자, 마이너스 19로 가면 되겠네요.
뭐야 얘. 블레이즈야 어딨네?
자, 여긴가.
오, 임마 밖에 있구만.
자, 도전과제 50m 이상 떨어져서 여기서 잡으면 되는 건가요?
뚫어야겠어.
헛?
일로 와 임마.
아닌가 여기가? 헛? 그냥 조금 더 위로인가? 헛?
아, 안되겠구만 이 자식.
됐다! 뭐야?
타하.
헛? 오케이.
아, 막대기 또 드랍 안 해줬어 이 나쁜 놈.
헛? 아니, 여기가 아닌가?
쳇.
뭐야, 왜 안 죽지? 어? 어?